그러고 나서 이제 나는 그러면 혁명가의 길로 가볼 거라고. 아유, 이 자식아, 저놈들은 저렇게 공부하는데 왜 넌 학교 자꾸 때려치고 그만두려고 하냐 이 새끼 하면서 이제 거기 우는 거야, 어머님이. 고등학교 삼 년 과정을 제가 혼자 지냈잖아요. 난 민중과 같이 할란다. 혁명가의 길로 가볼 거라고. 현실적으로는 뭐 아무것도 되는 게 없잖아요. 예, 강산이 변했습니다. 이천 년 노사모가 만들어지고 나서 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시대 영향도 바뀌었습니다. 국가에게 뭘 기대하고 계십니까? 국가와 정부가 당신의 삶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칠사칠 해줄게. 안 돼요. 내가 실내 프로세서 만들어줄게. 실내 프로세서가 그렇게 해서 안 만들어져요. 자유시장 경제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기업가 정신입니다. 자꾸 기업가를 탐욕스러운 돼지라고 우리가 시장의 번영과 일자리는 그들의 도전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거의 대통령이라고 쓰고 임금님이라고 생각하는 나라에 민주주의는 법과 제도의 통치를 말합니다. 민주주의는 법치입니다. 자, 우리가 법대로, 헌법의 정신대로 좋은 나라 만들자. 나를 시켜주시면 나는 이러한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제 도전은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